세상은 계속 흔들려도 포기만큼은 하지 않았다. 오늘도 나는 나를 지킨다. 하루를 이겨내는 방법은 의외로 단순하다. 칼끝이 김치를 가르듯 복잡한 마음도 천천히 정리된다. 고기 한 덩어리를 자른다는 건 시간을 나누는 일과 많이 닮았다. 뼈를 따라 칼을 넣는다. 조심스럽고 정직하게 한 번 또 한 번 쉽게 잘리지 않는다. 오랜 시간 끓여도 단단한 건 단단하다. 그래도 자른다. 익숙한 손끝으로 흔들리지 않고 소리 없이 뚝 갈라지는 그 순간 마치 마음속 무거운 무언가가 천천히 풀리는 것 같아. 팬에 올리브오일을 두르고 마늘을 넣고 살짝살짝 볶아낸다. 기름 위에서 마늘을 부숴주며 향을 퍼뜨린다. 조용한 시작. 그건 늘 이렇게 작은 온기에서부터 온다. 김치를 넣고 함께 볶는다. 오래된 기억 같고 말하지 않아도 아는 온도와 같아. 아마도 말을 안 해도 한국 사람들은 소울푸드 김치찌개를 제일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다. 김치찌개는 진짜로 한국 사람들이 제일 선호하는 김치찌개로 알고 있다. 사골 육수를 붓는다. 깊고 진한 국물이 허기뿐 아니라 마음까지 채운다. 그리고 살짝살짝 볶은 데다가 자른 등갈비를 넣는다. 그리고 뜨거운 물을 살짝 또 그 위에 한번 붓는다. 지금부터는 불이 다 할 거다. 끓는 시간이 그저 기다림의 예술이다. 김치찌개에 기다리면서 보고 있는 그 순간 너무나 기대된다. 맛있게 먹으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진다. 그리고 보글보글 끓는 모습, 뚜껑 아래에서 무언가 천천히 변하고 있다. 그것이 요리다. 그리고 삶이다. 두부를 정성스레 올려서 부서지지 않게 마치 오늘 하루를 다독이듯 살짝살짝 올려준다. 그리고 후추를 뿌린다. 조용한 리듬처럼 계속해서 떨어진다.
그리고 그 위에다 파를 조금씩 뿌려준다. 숨결처럼 가볍게 얹는다. 국물 한 숟갈 한 숟갈 떠서 두부 위에다 천천히 뿌려준다. 강하지 않게, 무너지지 않게, 딱 그만큼만. 그렇게 조용히 완성된다. 맛도 하루도 그리고 내 인생도. 지금 가장 맛있게 끓고 있다. 내가 너무나도 좋아하는 김치찌개. 오래 참고 천천히 익힌 김치 등갈비찜. 나를 위해, 오늘을 위해, 이것은 나를 위한.